안녕하세요. 오늘 일하다가 점심시간이어가지고 밥 먹으러 왔는데 오늘 불현듯이 그게 먹고 싶더라고요. 들깨 칼국수. 이제 칼국수는 면이잖아요. 그래서 요즘에 제가 면을 좀 끊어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계속 요즘 상태가 안 좋아요. 장의 상태가. 그래서 들깨 죽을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려고 해요. 저는 이렇게 밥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런 통에다가 담아가지고 그대로 얼려요. 얼려서 이거를 한 4분 정도 녹이면은 밥맛 그대로 할 수 있는데 너무 이것도 오래 두면 좀 그런데 엄마가 사서 보내셨어요. 근데 향이 너무 좋아. 요걸로 들깨죽 끓이면 너무 맛있을 것 같은 거예요. 이게 무슨 종이 따로 있대요. 이렇게 고소한 향이 나는 종인데 찹쌀, 약간 찹쌀 같은 텍스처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약간 쫀득하면서도 그 밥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. 아, 이거 무슨 쌀인지 이거 제가 정확하게 한번 여쭤볼게요. 제가 얼마 전에 광고 아니고 이 들깨가루를 받았어요. 이 참기름이랑. 근데 저희는 엄마가 들깨를 직접 농사를 지으셔가지고 들기름을 직접 짜셔서 이제 저희한테 보내주세요. 그러면 제가 이제 맛있게 먹는데 블로그를 제가 하다 보니까 체험단으로 이 참기름을 먹을 기회가 생겼어요. 그래서 이걸 받아서 먹었는데, 아니 진짜 저는 참기름을 안 좋아해요. 참기름을 안 좋아하는데 너무 너무 고소하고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냥 원래 고기도 다 들기름에 찍어 먹고 모든 걸 다 들기름을 했어요. 그냥 밥 비벼 먹을 때도 들기름으로 하고. 그러니까 참기름이 뭔가 항상 좀 쓴맛이 있어서 저는 참기름을 안 먹었거든요. 너무 맛있는 거예요. 이거를 이 블로그 체험단도 제가 신청해가지고 한 병을 벌써 받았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이거는 체험단으로 받아가지고 이제 먹고 있었던 건데, 예, 너무 너무 맛있어가지고 참기름 한 병 더 사고 이거는 다른 분 누구 드릴 거고요. 이거는 제가 이제 주문을 한번 해봤어요. 근데 와, 인간적으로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벌써 한 번 해먹었거든요. 많이는 안 해먹었고 요거는 그냥 들깨, 그 된장국에다가 들깨 풀어가지고 먹었어요. 전라북도 정읍 대창방앗간이라는 곳이에요. 여기 광고하려고 찍는 게 아니라 진짜 맛있어서. 그래서 오늘은 이걸로 들깨죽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향이 왜 이렇게 좋지? 진짜로. 근데 뭐 사실 조회수도 안 나와서 광고가 되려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진짜 맛있다. 향이 너무 고소해요. 자, 이제 밥을 이렇게 이제 밥을 이미 이제 4분 정도 데폈고요. 물을 받아서 죽을 한번 끓여볼게요. 이거 뭐 특별한 레시피는 없고 제 맘대로 레시피. 반 공기만 할 거라서 물을 제가 <laughs> 이거 딱 정해진 건 없는데 물 양을 제 마음대로 해요. 그냥 물 넣다가 부족한 것 같으면 좀 더 넣고 하거든요. 일단 물을 요만큼 정도 자박하게 받아주세요. 여기에 소고기를 데쳐서 넣거나 이제 참치 같은 거 있으면은 살짝 데펴가지고 넣으면 좋은데 지금 집에 아무것도 없어요. 그래서 정말 들깨 가루만 넣고 죽을 끓일 거예요. 밥 반 공기라서 들깨는 한 두 수저만 일단 먼저 넣을게요. 이렇게 듬뿍 두 수저. 잘 풀어주세요. 지금 두 수저를 넣는데 좀 밍밍해요. 그러면 여기다가 뭘 넣냐면요, 약간 가는 소금을 살짝 주세요. 많이 아니고 정말 조금만. 가는 소금만 넣었습니다. 여기다가 두 수저 갖고는 좀 부족해. 한 수저 더 넣을게요. 듬뿍 한 수저요. 듬뿍 한 수저. 자, 맛을 한번 볼게요. 불은 조금 줄여주세요. 끓기 시작하면. 아우, 맛있다. 간은 소금 간 조금 더 해줄게요. 자기 입맛에 맞게 간 해주시면 돼요. 소금 간. 그리고 밥을 반 공기만 넣어줄게요. 이게 한 공기 다 되면 생각보다 양이 많더라고요. 죽을 만들면 불어가지고. 이렇게 해서 잘 뭉쳐준 걸 풀어주세요. 자, 여기다가 참기름을 살짝 넣어주세요. 참기름. 요 정도. 불을 거의 줄여준 상태예요. 그냥 끝이에요, 정말 이게. 참기름 넣으니까 향 너무 좋아. 사실 들기름 넣는 게 더 좋은데 전 참기름을 넣도록 할게요. 장조림 같은 거 있으면 찢어서 넣어도 좋아요. 끝입니다. 진짜 끝이에요. 진짜 맛있다. 미쳤다. 맛있다. 물 플러스 들깨가루, 그 다음에 밥, 그리고 소금 간, 참기름. 끝이에요. 그리고 참치나 소고기는 이제 미리 살짝 볶아서 넣으면 돼요. 이 낙지젓갈 이런 거랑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다. 맛있네. 진짜 맛있다. 젓가락으로 먹어.
이미 집었는데.
다 가지가 집은 건. 맛있다.